반갑습니다. 삼천당제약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삼천당제약이 오늘도 어, 조정세를 보였고 어저께도 조정세를 좀 심하게 네, 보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당연하게 불안해 하실 수 있겠지만 불안해 하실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삼천당제약이 밀리는 이유는 당연하게도 지금 매크로적인 시장 관세에 대한 부분이 빠르게 협의가 될 줄 알았는데 최대한 협의를 하는 방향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의약품에 대해서 관세를 먼저 매기고 그 다음 협상이 될 것으로 어, 생각이 되고 있다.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관세에 대한 부분을 미리 때려 맞고 회복하는 그림이 그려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채권금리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 일봉인데 지금 많이 올라와 있죠. 뭐 지금 사 달러, 사 퍼센트 정도를 깼던 모습인데 가파르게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려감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 파월 의장도 금리에 대한 얘기를 어, 지금 현재를 유지를 하겠다, 급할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바이오 시장에 전체적으로 조정세가 들이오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정확하게 이제 사월달 말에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당제약에서 직접적으로 얘기했던 오월 유럽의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해서 파트너사가 오픈이 되고 품목 허가를 권고를 받게 되면은 여기에 따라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사실 아일리아 시밀러도 매출적으로는 칠월달 삼 분기부터는 어, 발표가 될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어요. 뭐 관계자분을 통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은 운반에 대해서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한 운반이 사월 달부터 시작이 되었고, 여기에 따라서 지금 선박에 대한 부분까지도 선, 선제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조금 어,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한 부분과 에스패스에 대한 부분만 조금 뉴스에서 자주만 나오게 되더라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 삼천당제약 주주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언제부터? 이십삼만 원부터 우리가 견뎌왔던 내용들이거든요, 사실상. 그리고 승계 작업도 마무리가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 당장은 불안해 하시겠지만 불안해 하실 이유는 전혀 없다. 에스패스에 대한 부분도 삼 분기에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 보시면 육, 칠월 달에 경구용 세마글루타이드에 대한 데이터가 오픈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이 데이터까지 끝까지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오늘 전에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천당제약에 대해서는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예, 흡수율도 좋았고 에스패스에 대한 원가 절감에 대한 경쟁력도 있을 뿐더러, 그리고 일라이릴리가 삼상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 긍정적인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와 주었지만 지금 시장의 상황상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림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사실상 오늘 영상을 찍을 내용이 딱히 생각이 안 나서 주저리 주저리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주주로서 답답해요. 그냥 상한가 가면서 뭐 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쭉쭉쭉쭉 치고 나갔으면 좋겠지만 이게 아니다 보니까 우리가 인내해야 되는 시간이 좀 더 길어졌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자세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내용들 꼭 파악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비가 와서 그런지 저도 축축 처지더라고요. 축축 처지고 어저께, 어, 야근도 해가지고 조금 지친 상황이라서 제가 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 어, 앞으로는 꾸준하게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어, 소통방에서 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소통방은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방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의 인증이 어느 정도 필요하고, 구독이라고 문자 제 개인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입장 승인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승인 버튼 바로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요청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링크 있으니까 요청해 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돈 받아가시고, 만약에 문자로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문자라는 것을 꼭 명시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문자로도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